야, 근데 이거 진짜 큰일 났다. 피오라 아트록스 내 Q 절대 안 맞아줄 거 아니야. 아, 둘 다 씨발 이동기 존나 쩔어가지고 스킬 다 안 맞아주네. 뚜, 벅, 뚜, 벅, 뚜, 벅. 아, 내가 왜 미쳤다고 뚜벅이 했지 진짜. 에라 이 새끼야. 나도 맞고만 있지 않는다 씨발놈아. 아우 좀 맞아라 진짜. 진짜 절대 안 맞아주네. 오, 파이크궁 나이스. 나 궁 찍었으면 나 그냥 바로 들어갈게. 그냥 나 그냥 바로 들어갈게. 자, 들어가자. 와, 연계 좋았다. 야, 마이부터 잡자. 마이 나 녹인다. 마이부터 잡자. 오케이, Q 바로 차징 들어간다. 마이는 아까부터 Q 쓰면 다 맞아주네. 어이, 할배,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니가 뭘 할 수 있냐고. 어? 왜 이기냐? <laughs> 아니, 잘, 아니 잘하는 것도 있는데 조합이 괜찮은데? 그냥 나 저 위로 그냥 뛰어갈게. 와, 날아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아니 그거 먹으면 뭐가 달라지겠네. 왜, 뭐야, 우리 부전승 아니야? 아니 우린 언제 부전승 하노? 아우 씨. 야, 너 좀 살짝 빠져봐. 그 꿀열매 먹고 있어. 어? 이기겠는데? 난 죽어도 돼. 난 진짜 죽어도 돼. 나 오히려 죽였으면 좋겠어. 이겼다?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오케이. 안 맞았네. 유감. 아, 아니 그걸 왜 터뜨려? 아니
위로다. 아니네? 갈 곳은 뭐 그거 뻔하네 이제.
올 뻔해. 전혀 딴 데 가고 있는데. 잠깐 나 꿀열매 좀. 오래 싸우자 그냥. 저기 여기. 어? 잠깐만, 잘못 왔다. 아, 빨리 뒤지라. 어? 뒤지라. 아이고, 와, 나 진짜 진짜 개못 싸운다. 야, 얘 살리겠는데? 나이스.
살려. 에이, 야. 야, 다르키는 무조건 오래 싸우는 거지.
그치?
그럼 마법 가속이 낫다? 스킬 사용 시 무한히 축적되는 스킬 가속.
아니 나 왜 이렇게 다 별로냐? 나 그냥 레이더버스 고를게.
네?
아니 너 변신 왜 아직도 못하냐?
못한 거야. 안, 안 눌려지는데?
나 좀 지켜줘 그러면.
이 새끼 상대로 지킬 수는 없을 것 같고.
네코가 섭잖아.
아니 변신이 안 됐어. 씨발, 뭔 개 존망스럽게.
너 어디냐? 죽었냐?
잠깐만.
내가 얘네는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아야.
야, 자이라 잡았냐?
못 잡았는데?
나이스.
봤어?
와, 드디어 이겼네. 나 좀 지켜줘.
아니 근데 쟤네가 너를 죽일 수 있는 딜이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지켜달라고.
세상이 무너.
어씨. 나 위에 거 먹을게. 어, 피가 좀 많은 것 같다. 아, 들어가시고.
나이스. 어? 아무무.
카시궁.
아무무구의 카시고? K공이구나 이게.
아, 뭐야, 나 이상하게 썼어, 씨발. 잠깐, 나 꿀말 먹을게. 잡았다, 일단. 하나.
나 하나만 유지. 아니 니 빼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
괜찮. 아, 괜찮아. 난 빼, 아, 안 빼.
아무무공 조심하고.
아이고, 씨발, 이게 안 맞아. 와, 아무무 형님, 그냥, 씨발. 어, 이거?
난 뺄 건데?
와, 씨발. 와, 씨발, 미친년.
꽃 먹고 갈게.
어? 아이고. 야, 야, 뒤, 뒤쪽으로. 어, 얘 혼자다, 이러면. 아, 풀 써, 자신 있으면. 궁! 나이스. 내가 들어갈게. 아니, 궁이 왜 두 번 더 넣어, 미친년아. 아, 이거 Q 한 번 썼으면 저거 잡았을 것 같아. 나이스! 와, 궁이 두 번 돌아, 미친. 그...
말.
카밀궁, 루시안궁, 루시안궁, 레나타궁.
쓸모없어.
어?
아, 안 만졌는데?
어? 이거 둘이 서로 맞았네. 아, 근데 씨발, 존나 안 되지. 아, 이게 맞아? 뭐. 야, 오른쪽에 꿀렘에 있냐? 이거 빼야겠는데?
어? 잠깐만.
기억할게.
못 팔겠는데?
어, 기억할게. 그거.
아, 이 시기가 참 잘 들어오네. 맛있게.
근데 쟤 궁 빠진 거 아니야? 아이고. 아, 뭐.
널 어떻게 살아야 할까?
두두두두두두.
죽었냐 또?
오, 살았어.
나이스. 이 깜이지.
호잇 호잇.
슬로우요? 내 거요? 너는 팀을 소중히 하지 않았지. 그 대가를 치러라. 아이고 맛있다. 괜찮은데 저 정도면?
아니야, 이거 W 스킬 가 스킬 가서 이백 퍼센트 있었음. 그때 진짜 개 좆같았어. Q랑 E만 나와도 되는데 왜 하필 W가.
어?
가지마, 가지마.
갔는데요 이미. 갔는데 이미. 야, 너 뭐, 내가 밑에 갈게. 너 밑에 가. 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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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이러면 두 개 컨트롤 했다. 아, 니가 와. 니가 와. 씨. 아쉬울 거 없어. 어? 뭐야, 저거 왜 안 맞냐?
안 맞아도.
맞죠. 안 맞았으면 장땡이지.
제발.
죽냐?
일. 어?
아이고. 어?
어? 이게 안 돼?
괜찮아. 잡았어, 잡았어. 아, 링 존나 줄어들어.
나 부활 컨트롤 될 것 같은데? 나 부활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내가 부활시켜.
나 벽 넘어서 가면 돼.
존나 아파, 진짜. 야야야. 아유, 꺼져, 십세야.
사요나라다.
물약 아껴야겠다. 저번 턴에 돈을 못 벌어. 뭐야, 해신작쇼 같네? 잠깐만. 너 오른쪽 가? 너 뺄 수 있어?
잠깐만. 아, 됐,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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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래, 그래. 왼쪽 먹어. 그리고 다 먹어, 다 먹어. 너 다 먹어. 다 네 거야. 내가 알리스타, 이거 뭐야. 아이고. 빼봐. 오른쪽으로. 아이, 오른쪽에 빼. 아, 진짜 잘했어. 잘했다, 잘했어. 난 오래 버티니까, 그냥.
나 히트앤런밖에 못한다.
링콜 슬슬 돌긴 해. 예, 먹을 거 대령했습니다. 아이고, 강심도 잘 스택 쌓는다. 빨리 죽여야겠는데? 슬로우.
어?
와, 안 죽었어, 이게? 응, 그래도 죽어.
나 Q만 피하면은 최대한 오래 싸울 수 있거든.
가서 Q를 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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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난 Q 견제 존나 할래 그냥.
어, 괜찮아.
야야, 꿀열매 두 개 먹었다 이미. 이러면. 야, 저로 왼쪽 가. 그래, 너 왼쪽 가. 어, 뭐야, 절로 간다. 아, 뭐, 숲새야. 어? 좆됐다. 아, 일단 싸울까? 아, 싸워 그냥.
아, 아, 스택 너무 좋아요.
신나게 싸워 그냥. 어, 이 새끼 많이 먹었어.
아, 스택 너무 달아요.
하나 줄게. 왼쪽 막혔고.
야, 백쭉 빼있으면 되지 않아 그냥?
아, 문도 피고 할래 그냥. 문도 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맞음.
아니, 문도 피고 하면 네가 뭘 어쩔 거냐.
한 대라도 더!
와, 이거 와, 쟤네 체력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 Q skill 가속 이백을 얻습니다.
그렇지!
어? <laughs> 어? 님, 나 피구 문도 해도 돼? Q skill 가속을 이백 얻습니다? 무조건 Q skill 가속이지. 아니, 일 점 삼삼 초마다 후지카를 던진다고.
잃어버렸어 이거. 이거 코그모부터 잘라야 되지 않을까?
아, 나 그냥 poking할래. 꺼지셈, 씨발. 나 poking할 거야, 이제. 극한의 poking. 극한의 poking. <laughs> 극한의, 야, 쟤네 이상한 거 느꼈다. 뭐지, 씨발? <laughs> 뭐지? 야, 왼쪽 가, 왼쪽 가, 왼쪽 가.
야야, 위에 거, 위에 거.
극한의 poking. 극한의 poking. 극한의 poking. 극한의 poking.
어, 케인이야. 벽 들어갔다 나오면 체력 회복해.
극한의 poking. 안 맞았어? 그래? 어쩔 티비. 극한의 poking. 야, 이번에 밑에, 밑에, 밑에. 아, 일단 오른쪽 먼저 나오거든? 너 밑에 가.
어, 위아래.
아, 그니까 밑에. 그니까 쟤네가 왼쪽을 먹을 거야.
약간 위에, 위에 거 못, 밑에 거 못 먹을 것 같아.
아, 그건 먹지 마. 내가 갈게. 극한의 poking.
어, 각이 안 닿았어.
극한의 poking. 극한의 poking. <laughs> 아니, 이게 슬로우가 걸린 채로 또 맞으니까. 극한의 poking. 극한의 poking. <laughs> 극한의 poking. 극한의 poking. <laughs> 이게 poking이다, 이 새끼들아. 어?
꽃! 꽃!
극한의 poking. 어, 뭐야. 야, 잠깐, 설마.
안녕히 계세요.
에이, 이거 이겼겠지, 우리가.
와, 야, 잠깐만. 야, 저거 사망 판정 아님.
진짜? 버텨야 돼?
어. 야, 존나 무섭네. 저거 사망 판정 아니네, 씨발.
와, 너무 무섭다. 몰라, 또 어떻게 됐을지.
Poking 존나.
어우 아파요.
야, 중앙 먹어야 돼.
아이고 아파요.
뭐야, 어디 갔어? 아.
나랑 같이 갔어? 아이고.
야야야야야. 죽냐?
어 뭐야? 아니 못 들어갔어 씨발.
에이.
시체로 들어갔네. <laughs>
지겠는데. 아이고, 타면 안 돼. 타면 좆돼. 슬로우. 이거 먹어주고, 다 먹어주고.
방어막 빠지고.
나 궁 있긴 하거든. 나이스.
나이스. 어 너무 잘해줬다. 이 정도면 초반이지.
그래. Q poking 존나 해야지. 신나겠다.
풀감이 안 나왔어. 족같이. 응, 안 맞아.
음, 음, 슬로우야. 음, 슬로우야.
천천히 해.
저기 있네. 아이고. 근데 일단, 어.
아, 너 그거냐? 설마 니 체력 회복할 때마다.
응, 조까. 어이구.
안녕하세요. 맞았지?
딜도를 맞았으면 오래 못 가. 어? 이놈아. 아이, 왜? 지랄해.
멍멍아 아쉽다.
죽겠냐고, 친구야.
<laughs>
그니까 아쉬운 건 쟤네야.
음.
빨리 뛰어와야 돼, 쟤네들. 씨발, 뒤지기 싫으면.
아래 거 컨트롤.
아, 왜 막아? 뭐 얼마나 되나 보자, 이게.
어 장막 빠졌어.
어, 그래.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올 거야? 진짜 꽃 먹을 거임? 꽃 먹으면 에어본 맞는다.
<laughs> 슬로우라서 계속 맞는다. 야, 왼쪽, 왼쪽, 왼쪽.
야, 밀어 밀어 밀어.
놔줘, 놔줘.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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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아래 거.
중앙으로. 아, 너 글로 가게? 그래, 글로 가. 아, 이거 먹었어, 걔네가.
아, 난 벽 넘을 수 있어. 니가 해. 니가 니가 컨트롤해.
나 오른쪽 갈게.
위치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얘네? 어차피 할 거 없거든, 쟤네.
어 여기야 여기.
알아. 아이고.
이십 초. 쭉 빼고.
예!
그냥 가야 됨. 들어가. 나와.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아이고, 나왔어.
올려.
자, 나와도 이겨.
아니 왜 안 나가? 내가 이기는데. <laughs>
<laughs> 아니, 큐쿨이 일 점, 일 점 이구 초인데 어쩔 건데, 니네가. 뭘 할 수 있냐.
이러면은
이 초 동안 둔한데 쿨이 일 점 이구 초임. 뭔 말이냐. 상대는 한 번 맞으면 계속 쳐맞는 거야, 그냥.
어이구 맞았어? 어이구 너 슬로우 이 초인데? 어이구 또 맞았어? 어이구 슬로우 이 초라니까? 어이구 또 맞았어? 슬로우 이 초라고. 어이구 또 맞았어? 어이구 죽었는데? 상대방 뒤졌는데요? 어디냐? 얘 여기 있을 거야. 아이 귀찮게. 아이 궁 써.
어, 와, 어, 와, 형이야.
어, 와, 어, 와, 와, 와. 아니 되겠냐고.
잘 있어라, 멍멍아.
아이 족밥 새끼들. 야연데. 내가 왼, 나 왼쪽으로 갈 거야.
어, 너네 이번에 죽으면.
나 왼쪽으로 갈 거야. 알아서 뛰어오든가. 아유 그래 그거 때려. 아이고
에이, 제 건 뚫습니다. 수고하세요.
잠깐만.
아유, 궁도 다 빠졌네. 아이고, 손님들 궁이 다 빠지셨네.
어이구 나 피해복 계속 되는데.
아이고, 잘하시네, 게임. 아, 너무 잘하신다.
아우 야 요네야 게임 너 진짜 잘한다. 너 계속 그렇게 해?
와.
너 계속 그렇게 해 게임해? 어. 너 소질 있어. 너 아주 잘해. 어. 그냥 네가 그걸 해서 지는 거야.
아, 요네가 참 잘했는데.
그러니까 요네 되게 잘하는데 아 진짜 소질 있는데 아 맵이 좀 살짝 마음에 안 들어.
아쉽네. 이블린? 문도궁? <laughs> 씨발?
어, 나, 나한테 주지.
내가?
잠깐만 요네한테 걸었어. 일단 걸었어. 그냥 시간 끌어. 아쉬운 건 쟤네거든. 결국.
나 풀 먹고 온다.
어 쟤네 오른쪽.
근데 풀 하나 컨트롤?
어 요네 병신 만들었어. 코그모 때려주고 요네 때려주고 안 아프고. 아 사실 좀 존나 아프네.
저거 모랑 끝날 때까지. 여기다 링. 아, 링 우리 좀 안 좋다. 우리가 들어가야 돼.
어, 왼쪽 갈래 일단. 어?
나이스.
피를 최대한 빼고. 어? 쟤네 잠깐만 안 맞았다.
여기 갔을 거거든? 어. 됐어. 큐포킹가 너무 좋다, 다리. 됐어?
이겼다.
끝? 에, 일 등! 아, 예.
아 나이스요.